안녕하세요. 사연부자입니다. 오늘도 방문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사연 들어가기 앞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제 사연 끝까지 들어주시는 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 대박나시고 부자 되세요. 그럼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한 남자가 겪은 충격적 동네 부부 이야기입니다. 저는 올해 마흔 후반 남자입니다. 사연을 듣다가 제 이야기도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종갓집 둘째 아들이었는데 집에서 저는 외동아들로 어릴 적부터 부모님은 저에게 최선을 다해주셨고 소위 사자 들어가는 전문직을 갖길 원하셨어요. 첫째 큰 삼촌네가 장손이라 남자아들을 낳아 명맥을 유지해야 되는데 아들이 들어서지 않고 딸만 셋이 있어서 명절 때마다 모이면 은근한 신경전이 있었습니다. 제사와 재산을 물려받아야 되, 제사와 재산을 물려받아야 되는데 큰 장손은 아들이 들어서지 않았지만 세 딸들은 모두 검사나 의사 출신에 직업이 아주 짱짱하고 남들이 헉하는 집안이었지만 다들 짝지를 못 찾아 결혼을 못한 골든미스였어요. 남들보다 더 저에게 거는 기대가 커서 그만큼 부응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어머님은 그 집 자식들보다 공부도 잘하고 장래희망 작업을 의사라고 못 박아놓고 키우셨기 때문에 저에게 거의 올인하다시피 교육의 모든 걸 쏟아부으셨죠. 시험을 마치고 오면 진규야, 이번에도 반에서 일 등 할 수 있지? 하면서 한두 개라도 틀리면 그날은 남자인 저인데도 집에 들어가기 무서울 정도였거든요. 그에 반해 저도 그 집안 못지않게 공부를 잘했지만 생각보다 수능 점수가 잘 나오지는 않아 서울에 있는 학교로 들어가서 에스대 대기업의 연구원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제가 제사를 물려받아야 된다고 했지만 또 큰 삼촌네는 제가 아들이 안 들어서지 않냐며 꼬집어 얘기해서 명절 때마다 보이지 않는 신경전이 있었습니다. 저와 아내는 대학교 같은 과 선후배로 만나서 삼 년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죠. 그런데 결혼하고 어머니는 저희에게 자주 하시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진규야, 바쁘니? 아이, 저번에도 우리 집에 안 오더니 결혼하더니 너 좀 변한 것 같구나. 엄마 섭하게 연락도 자주 하고 그래야지. 라면서 일주일에 두세 번은 전화가 오셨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저한테 그러시더니 아내에게도 자주 문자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어머니한테 정중하게 말씀드렸죠. 어머니, 저도 이제 한 가정의 어른이에요. 섭섭하게 하고 그런 건 아니고 반대로 엄마가 생각을 해보세요. 결혼 전이나 후나 아들이 부모에게만 지극정성으로 자라면 부인이랑 대면대면해지면 며느리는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저 하나 믿고 이 집으로 온 건데 저는 아내한테도 어머니한테도 잘할 거니까 너무 저한테 변했다는 둥 그런 말씀하시면 저도 섭섭해요. 저 그런 아들 아닌 거 아시잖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잠시 아무 말씀 없으시더니 그래, 뭐 알겠다. 아무튼 연락도 자주자주 하고 얼른 아들 낳아서 어미 친정에다가 좀 떵떵거리게 얘기할 수 있게 기 좀 펴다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도 어머니는 아무래도 저와 아주 감정적으로 이별을 못하신 것 같고 저를 마치 소유하듯 대하셨어요. 아내는 친정에서 저 이상으로 귀한 대접을 받으면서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돌아가신 장인어른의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그런 귀한 존재였죠. 그러나 어머니 눈에는 그저 내 아들 뒷바라지나 하고 아들 낳아주는 여자로 보였는지 아무 말하고 무시하는 일을 시켰습니다. 하루는 밤늦게 야근을 하고 온 날이었어요. 아내가 침대에서 눈물을 흘리며 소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저는 가슴이 철렁하면서도 안 그래도 술을 잘 안 먹는 사람인데 혼자 술을 먹고 있다니 한 번도 보지 못한 장면이었어요. 분명 무슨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직감이 들었고 무슨 일이냐고 물었죠. 아내 말이 어머니가 자주 연락하시는 그렇다고 쳐. 그런데 연락하실 때마다 아들 얘기하시는데 나도 노력하고 있는 중인데 너무 매일같이 말씀을 하시니 나보고 어쩌라는 건지 대체. 나도 지쳐, 여보. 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저희는 부부관계도 깊어갔지만 불행히도 아이는 생기지 않더라고요. 불임 클리닉을 가서 노력했지만 점점 서로 지쳐만 가던 찰나 어머니가 전화해서 불을 지폈더라고요. 아내 말이 어머니는 세아가 내가 정씨한테 들었는데 아이 그 집 첫째 아들내미가 애가 안 들어서서 아주 고생고생을 했는데 아니 글쎄 앞마당에 있는 알로에처럼 생긴 화초에 달린 그 보라색 꽃을 다려먹었더니 갑자기 애가 덜컥하고 들어섰다더라. 그 동네에 옛날부터 내려오는 비법이라 뭐라나. 그걸 좀 먹어보는 게 어떻겠니? 내가 혹시 몰라 조금 좀 얻어왔는데 주말에 가져가거라 했다나 뭐라나. 그걸 좀 먹어보는 게 어떻겠니? 했대요. 아내는 무슨 꽃인지 궁금해서 어머님께 사진을 좀 찍어달라고 했고 어플을 통해서 어떤 꽃인지 찾아봤나 봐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 꽃은 간에 안 좋은 성분이 있어서 원래 먹으면 안 되는 그런 꽃이었나 봐요. 아내는 못 먹겠다고 하니까 어머님은 아니 얘야, 내가 너희들 애가 안 들어선다고 해서 물어물어 좀 얻어온 건데 그게 그렇게도 싫으냐? 이 시어머니가 아, 죽기 전에 좀 아들 보고 싶어서 이렇게 부탁하는 건데 그게 그렇게 어렵더냐? 라고 하시더래요. 그러면서 어머니는 더 흥분하면서 아내 흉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안 되겠다 싶어 친정에 전화를 걸었죠. 어머니는 오히려 더 흥분하면서 저에게 아내 흉을 보기 시작했어요. 저에게 심판을 보라는 형국이었습니다. 엄마, 이 사람은 저 하나 보고 이 집에 온 사람이에요. 엄마는 든든한 아버지 있으시잖아요. 그리고 엄마가 사랑하는 아들 와이프인데 똑같은 자식이라고 생각 좀 해주시지. 어떻게 그렇게 와이프한테 모질게 구세요? 안 그래도 저희 노력 중인 거 아시면서 좀 믿고 놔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그 후 한 달 정도 친정에 가지 않았고 아내한테도 전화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다행히 아내도 마음이 좀 풀렸는지 그 이후부터는 아내는 좀 겉돌기 시작했어요. 다행히 아내도 마음이 좀 풀렸지만 그 이후부터 아내는 좀 겉돌기 시작했어요. 친구들 모임에 나가서 늦게까지 놀다가 한 번은 밤에 친구가 불렀다면서 술 한잔 하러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누가 그렇게 부르냐고 물었더니 아내는 내가 결혼 전에 얘기했던 남자 동창 있잖아. 학교 때부터 엄청 친해서 걔네 부모님 집도 놀러가고 자주 고민 상담했고 자주 고민 상담했던 친구 어, 자기한테도 몇 번 말했을 텐데 몇 번 보지 않았어? 라고 하더라고요. 생각해보니 대학교 시절 몇 번 친한 남자애라며 마주친 적이 있다는 걸 잊고 있다가 생각이 났어요. 아무 사이도 아니니 걱정 말라고 했던 학교 동기동창. 저는 신경이 계속 쓰였지만 아내가 요즘 시댁일도 그렇고 친정에도 많이 못 가면서 예민해진 것 같아 스트레스 풀라고 좀 놔두기로 했습니다. 일부러 아내를 위해서 꽃집에 전화해서 깜짝 선물로 꽃바구니도 회사에 보내고 아내는 여보, 이게 뭐야? 어머, 너무 고마워 라면서 좋아해줬고 약간씩 있던 우울증도 점점 나아지는 듯 했습니다. 그러다 하루는 제가 야근을 하고 집에 들어오는 순간 작고 귀여운 말티즈가 막 저를 반기는 겁니다. 여보, 이 강아지는 뭐야? 잠깐 맡긴 건가? 라고 했는데 얘기도 없이 쓸쓸해서 오 개월 된 말티즈를 입양했다고 말했습니다. 마침 동네 강아지 산책하는 모임도 있고 같이 나가서 사람들이랑 어울리게 되었대요. 서울 외곽에 있는 새로 지은 아파트 단지라 그런지 생각보다 비슷한 나이대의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하나밖에 없는 아내가 그동안 친정 때문에 힘들 걸 극복할 수 있다니 뭐든 좋다고 생각했고 그렇게 나아지는 모습에 저도 큰 안도감을 쉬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강아지를 좋아하진 않거든요. 알러지가 있어서 눈에 털이 들어가면 막 간지럽고 그런데 그래도 만지고 나선 눈을 안 비비면 되겠지 생각하고 키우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반려동물 모임을 회, 반려동물 모임을 하는 횟수가 늘어나면서 주말마다 나가고 저는 거들떠 보지도 않더라고요. 그러던 중 아내와 친하게 지내던 동네 동갑 친구와의 카톡을 우연히 보게 되었어요. 같은 모임에 나오고 있는 한 남자에 대한 얘기였고 싱글이었던 그 여자분은 이 남자 괜찮지 않냐며 아내에게 연락해달라고 하는 내용이었어요. 아내와 동갑이었던 그 남자분은 아내와 같은 계열에 있는 일을 해서 그런지 둘이 따로 주고받는 톡이 있었는데 알고 보니 그 남자분이 돌싱이더라고요. 하루는 아내가 동네 친구와 그 돌싱 남자분을 이어주고 싶다고 해서 넷이서 저녁에 돌싱 남자 집에서 술 한잔을 하러 갔습니다. 저는 아무 생각 없이 먹을 걸 잔뜩 싸가지고 저희 집 강아지를 데리고 아내와 그 집으로 향했어요. 그런데 제가 잘못 본 건지 모르겠지만 아내가 그 집 초인종을 눌렀는데 자연스럽게 문을 따고 들어가는 거예요. 순간 내가 잘못 본 건가 싶었고 순식간에 지나간 일이라 아내에게 말도 못하고 그 집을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그 집 강아지가 좀 싸나운 편인데 긴장하고 있었는데 아내에게만 꼬리를 살랑대면서 반기면서 다가오더라고요. 저희 집 강아지랑도 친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아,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식사 내내 왠지 모를 의심들로만 채워졌고 그 자리는 돌싱분을 연결시켜주기 위한 자리인데 의심하는 제 스스로가 한심하고 왜 쓸데없이 아내에게 집착을 하지 싶었습니다. 그런데 문 따고 들어간 건 묻고 지나가야겠다 싶어 그날 저녁 집에 들어와서 안방에서 옷을 갈아입고 있는 아내에게 물었죠. 아내는 약간 당황한 내색을 보이더니 여보, 나 지금 의심하는 거야? 아니, 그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몰라. 알면서 왜 그래? 별걸 다 의심하고 그래? 나 참나. 라며 오히려 저에게 화를 냈어요. 그 집에서 셋이 자주 모이다 보니 문 비밀번호를 알게 된 거고 그 남자와는 아무런 사이가 아니라며 제가 예민하게 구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오히려 아내가 화를 내니 내가 쓸데없는 오해하고 불필요한 감정에 소모를 하는 건가 싶었고 그날 그 집에서 술을 잔뜩 먹고 들어왔기에 아내는 바로 잠이 들었습니다.
저는 불현듯 찜찜한 기분은 가시지가 않아 몰래 그렇게 아내의 카톡을 열어봤죠. 둘이 동갑이라 그런지 급속도로 친해졌던 것 같고 그 남자도 아내에게 자주 따로 밥 먹자고 했고 오늘 뭐 하는지 남편과 있는지 시간 되는지 톡을 보내더라고요. 저는 그런 내용이 너무 불편했고 특히 제가 있냐는 대목에서 화가 나기 시작했어요. 결국 그날 아침 아내에게 얘기했고 이제 그 모임에 그만 나갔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온 집안이 쩌렁쩌렁 울릴 정도로 소리를 지르면서 다퉜고 결국 아내는 그 모임에 안 나가기로 했어요. 그 이후로 결혼 후 한 번도 열두 시가 넘어서 늦게 들어온 적이 없는 아내가 그 모임 말고 옛날 동창들 나간다는 이유로 한 시, 두 시 만취 상태로 집에 들어오고 저는 속이 타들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다 아내가 일주일간 지방 출장을 갈 일이 생겼고 저희 집 분위기도 그렇고 난장판인 것 같아서 주말 아침부터 대청소를 하게 되었어요. 그러다 잘 건드리지 않았던 아내의 화장대에서 임대차 계약서 한 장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뭐지? 싶었고 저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아내의 이름으로 집 계약을 한 임대차 계약서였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순간 머리가 하얘지는데 너무 이상해서 그 집 주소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그 집 주소를 따라가 보니 저희 동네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 단지였어요. 그런데 복도로 들어가는 순간 충격적인 모습이 제 눈앞에 그려졌습니다. 마침 그 집에서 그 돌식 남자와 출장 간다고 했던 아내가 둘이 웃으면서 어딜 가는지 바리바리 아이스박스를 싸가지고 나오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너무 기가 막혀서 온몸이 배신감으로 뜨거워지는데 그 모습을 보고 단숨에 달려가 있는 힘을 다해 아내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알고 보니 그 돌식남이 이사갈 때가 되니 아내가 아예 두 집 살림을 마련했던 거였어요. 지금까지 아내만 보고 아내에게 맞춰주면서 살았는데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그동안 힘들었던 아내에게 미안했지만 저도 친정과 중간에서 할 만큼 다 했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사람 뒤통수를 치다니 저는 너무 억울하고 화가 치밀어 올라서 어디서 들은 건 있어서 곧장 차로 달려가 증거 수집하려고 블랙박스에 꽂혀있던 유에스비를 뺐습니다. 집에 가서 확인을 해보니 자기야, 너무 걱정하지 마. 그 사람은 너무 착해서 아무것도 몰라. 오늘 집에 못 들어간다고 하고 나왔어. 라고 아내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 소리를 듣는데 누가 제 심장을 쥐어짜듯이 고통스럽고 내가 아는 아내가 맞는지 뒤통수를 정말 세게 후려쳐 맞은 느낌이었죠. 그 영상은 얼마 전 아내가 친구 장례식장 간다면서 밤새고 집에 들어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돌식남이랑 있었던 거였어요. 친구를 팔면서까지 그러고 싶었는지 내가 알던 사람이 맞는지 하며 억장이 무너졌습니다. 아무리 시어머니가 그렇다고 해도 제가 아무것도 안 한 것도 아닌데 바람을 펴서 뒤통수를 갈기다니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끓어오르는 배신감에 절대 이 여자랑 못 살겠다 싶어 변호사를 찾아갔고 이혼 신청을 바로 했습니다. 저도 할 만큼 다 했다고 생각했거든요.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정말 너무너무 억울했습니다. 제가 잘못한 게 뭔지 지금도 미치도록 너무 싫었던 건 이혼 소송 중에 아내의 말이었어요. 나 당신 이제 지겨워. 사람이 순박하고 순진해서 처음엔 좋았는데 이제 친정도 당신도 이제는 질렸어. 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하니 시어머니 일도 있지만 그렇게 저와 잠자리가 멀어지고 나서부터였다는 겁니다. 아내는 그 사람과 나는 운명이야. 당신과는 삼 년을 연애하고 만났지만 이 사람은 한 동네에서 우연히 만났는데 편하고 좋더라. 그 남자랑 밤에 있어도 행복하고 우리 정말 사랑하게 됐거든. 생각해봐. 당신이 교통사고가 나면 그걸 피할 수 있겠어? 라며 우리는 불꽃을 파박 튀었다며 그렇게 본인들을 운명적인 만남을 했다고 지껄이더라고요.
정말 황당하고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왔습니다. 말 같지도 않은 말을 하는 모습 보니 그 남자와 함께 뒤통수를 날려주고 싶었는데 너무 억울하고 억장이 무너져서 힘도 안 나더라고요. 저는 지금까지 아내를 이해해주고 보듬어주고 사랑해줬다는 것밖에 없는데 정말 너무 억울해서 이혼은 물론 위자료 소송까지 상간남에게 정신적 피해까지, 그리고 두 사람 같은 업계에 일을 해서 그쪽 지인을 통해서 기가 막히게 지독했던 바람에 대해 소문을 다 냈습니다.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 없겠더라고요. 그러면서 무너져버린 제 억장이 남아나진 않겠더라고요. 안 그래도 소문이 빠른 업계에 종사하고 있었기에 아내와 상간남은 직장을 잃고 다시는 그 업계에 얼굴을 들지 못하게 퇴출 직전의 상황으로 몰아붙였습니다. 그리고 아내의 친구들한테도 제가 아내의 파렴치한 짓을 전부 폭로해서 인간관계까지 전부 파탄 내버렸네요. 제가 뭘 잘못했던 걸까요? 물론 친정에 대한 스트레스도 있었겠지만 바람으로 맞대응을 하는 아내라니 정말 기가 찹니다. 이런 여자인지도 모르고 지금은 이혼하고 나서 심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휘집게 내고 동해 산속에 있는 절에 다니며 어떻게든 힘든 마음을 다잡고자 마음 수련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찾아서 다니고 있습니다. 제 사연 들으시는 어머님들은 자식들이 결혼하면 감정적으로는 자식들과 이혼하시면 좋겠어요. 왜냐면 아들을 사랑해서 며느리를 구박한 시어머니는 조만간 이혼당한 아들과 둘이 살게 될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자식의 배우자를 경쟁 상대로 인식하지 마시고 자식과 같은 아들, 딸이라고 생각해 주시거나 어려운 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서로 화목한 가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 저는 지금은 다른 좋은 사람과 연애를 하면서 미래를 바라보고 있어요. 다른 사연을 듣고 있으니 제 사연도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보내게 되었습니다. 제 구구절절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